7,000원, 10,000원, 하나, 만 얼마요? 11,000원, 12,000원, 15,000원, 15,000원, 하나, 둘, 16,000원. 왜 둘까지 해야 얘기하는 거예요? <laughs> 자, 16,000원, 17,000원. 엄마 일어났네. 18,000원, 19,000원, 20,000원. 엄마 20,000원, 하나, 21,000원, 22,000원. 옆자리는 왜 가격 왜 올리는 거예요? 아, 그래. 21,000원, 21,000원 하나, 22,000원, 22,000원 하나, 23,000원, 23,000원. 아빠, 25,000원 하나, 둘, 셋. 25,000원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장님 아까 그 3,000원 그 괜찮죠? 우리 사장님 화나신 거 아니죠? 네. <laughs> 자, 마이크 잡으시고요. 네. 자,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아, 저는 충북 영동 추풍령고개에서 20여 년간 친환경 농사 짓고 있는 농부 남상규라고 합니다.
아, 20여 년 동안 영동에서.
네. 네.
아, 오늘 이 드레스 코드는 누가 이렇게 입고 나가라고 해주신 거예요?
마누라가 아무것도 안 챙겨줘서 그냥 제가 대충 입고 나왔습니다.
이야, 옷만 봐서는 하와이 같습니다.
네.
네, 지금 우리 와인 연구회 부회장을 또 현재 맡고 계신 것 같아요. 자, 어떤 와인들 가지고 오셨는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. 하나씩.
네, 먼저 제 시그니처 사과 와인입니다. 사과를 네네 5년 이상 숙성시켜가지고 달달한 디저트 와인이고요.
사과 와인. 네.
저희 GAP 저탄소 인증 농장에서 직접 농사져서 만들어서 아황산 같은 거 1도 안 쓰고 만들었고요. 상도 많이 받고.
네. 사과 와인.
네네.
아, 좋습니다. 시원하네요, 지금.
네네.
바로 지금 앉으신 자리에서.